제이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은 나이페이트 영상이 돌아왔습니다. 우후! 네, 방금 전에 제가 플레이를 해서 삼백오 점이 나왔고요. 제 최고 기록을 보시면 좀 놀라실 수 있습니다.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하나, 둘, 셋! 보십니까? 아, 오늘 천이백육십 점 찍은 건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스테이지는 칠십삼, 스코어는 천이백육십 점, 그리고 여기에서 못 모았던 나이트 아머 칼, 기사 칼도 얻었습니다. 어, 너무 힘들었는데요. 어, 나중에 좀 포기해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네, 플레이를 해보죠. 현재 제가 쓰고 있는 칼은 다이아몬드 칼입니다. 다이아몬드 칼은 이십오 스테이지에 나오므로 칼이 많아 좀 쉬우실 수도 있습니다. 쉬울, 연습 많이 해서 쉬우실 분들은 괜찮겠죠? 바로 세컨 찬스 떠버리고요. 오늘이 마지막 영상일 수도 있어요. 약간 제가 오늘 어버이날이라 그래서 효도 쿠폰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게임 일 개월 동안 안 하게 해가지고 게임을 일 개월 동안 이제 영상을 일 개월 동안 못 할 수도 있어요. 어, 조회수도 못 늘겠군요. 음, 너무나 힘든 나이페이트. 아, 육백 점대 땀나는 게 아니라 천이백육십 대 땀이 나네요. 아,
너 비밀 있잖아.
어, 타이어보스.
하체가 M자밖에 안 달려.
이거 칼 조심해야 합니다. 이거 이렇게 두 개씩 꽂아버리면 됩니다. 마지막에 칼에 한 개 꽂으면 되는데 이거 마지막 아니고요. 마지막 타이밍! 타이어보스 클리어.
어려워 죽겠네.
오.
그 캐티드 사이즈, 캐티드 사이즈 알지 그거?
어, 부활 쓸까요? 안 쓰죠, 뭐. 잼라이브 재밌어 보인다. 자,
캐치 생각 이거 어떻게 했지?
참고로 황금사과는 일반 사과 네 개가 오르고요. 일반 사과는 한 개 오를 때로 있고 두 개 오를 때로 있습니다. 한 칼에 동, 한 칼에 두 개의 사과를 꽂을 수 있고요.
어, 어.
아! 뭐 이백 점 갈 때까지 부활 쓰지 마시라. 뭐 어차피 천이백육십 점 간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 천이백 점 간 실력을 보여드리자. 천이백 점 간 실력. <laughs> 아니 천이백 점 간 실력이 육십사 점. <laughs> 그리고 전 참고로 그거 뭐 다른 걸 안 합니다. 그냥 점수 올리기 위해 이런 거 합니다. 어? 이거 뭡니까? 아, 아, 버블칼 때문에 이거 점수 못 얻게 됐어. 망했. 아, 이럴 때 십 단계 보스에서 도넛 무조건 나와야 하는데? 도넛이나 그거 단추 나와야 하는데? 아씨. 아, 스시 때문에, 아. 괜찮아. 다른 단계에서 점수 많이 얻으면 돼. 뭐지, 이거 영어? 음, 제가 이- 영어를 못해서. The Vin 와이엘이 뭔 소리가 나지? 음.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백오십 점을 향해 간다. 오, 세컨 찬스. 일 개월 동안 마지막 영상이라서 좀 그럴 건데 괜찮을 거예요. 그 시간 동안 조회수 많이 늘면 되겠죠. 다른 영상들. 그러기를 바랍니다. 총 이번에 오늘 깬 나이, 나이트 아머는 그거 총 다섯 번 실패했던 그 칼인데, 아,
유튜버 리그 세계 에이스 하나야.
어, 아,
야, 뚜껑이 이 색깔 맞아. 무조건 쓰게.
어, 렉이 걸리는데, 렉이 걸린다. 세컨 찬스 좋다.
안돼, 야, 세상에. 이거 개심해, 이거.
아, 네. 저는 챌린지를 안 해요. 귀찮아서.
인정하는 거 필요 없고.
하! 있지.
야, 처음에
음, 자말하면 안 되는 거. 자말하다간 큰 코 다친다.
이게
아, 너무 잘한다. 와, 일 등 했겠다. 진짜 고수네. 아하하하하하. 아하하. 아하하. 세컨 찬스. 아하. 아하. 와, 이십삼 점 같다. 엄청 고수다. 음, 제가 좀 심했죠? 어차피 댓글이 안 올라와서 좀 상관이 없을지도. 그, 음, 음. 와!
전부 다 이제 피부로 오.
있지. 와!
호호.
아니 그래가지고 나 마지막에 몰라. 나 지금 야 이거 근데 이거 아니
일 개월 동안 마지막 영상이니까 잘해드려야죠. 못함. 어, 백이 점.
이거 땅으로 불렀거든.
음, 약간 좀 불안한데. 구 단계에서 이거 패턴이 완전 뒤죽박죽이어서
내가 진짜 내가 실수로 했어. 야 우리 했어.
나중에 뭐 일 개월 뒤에 뭐 크로크 영상도 올라올 예정이니까 조회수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발 댓글 좀 올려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올려주세요. 음,
톱에서 들어가도 돼 이거.
음.
톱에서 들어가도 돼.
어, 오늘따라 광고 많이 뜨네.
야 우리 너 내가 지금 몇 킬인지 알아? 내가 지금 십일 킬인데 킬이 킬이냐면은
아, 아!
얘 레이 달려있대. 레이 레이 그냥 그거 달려있대. 내가 왜 야, mobizen은 왜 나와? mobizen 왜 나와? 야 이거 얘가 이거 이 대일을 못 이겨. 얘가
스시보스 클리어.
아니 우리 팀 하냐고.
아, 패턴 나왔네.
내가 씨 미치겠어. 야, 얘를 전부 다 가장
엿!
야, 오 십삼
아!
오 십삼이야.
이번엔 내가 이렇게 한다. <gasps> 아! <laughs> 아! 사실 제가 유튜브를 하고 싶었던 이유는 제가 어려, 한 초등학생 일 학년 때부터 유튜브를 엄청 좋아했거든요. 그때 뭐 도티티비도 보고 잠들티비도 자, 보고 코아티비도 보고 각별티비도 보고 자몽티비도 보고 밍모도 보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유튜브 하고 싶은 생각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볼라 했죠.
나온 지 꽤 됐어.
다트보스.
이대로 가죠.
어... 이번에 한 칼에 저 사과 두 개를 톳! 어, 이 점씩 주네. 사 점 오르는 거 보니까. 방금 육백삼십오 점에서 육백삼십구 점으로 오는 거 맞습니까? 네, 바로 죽었고요.
아니? 네.
왑!
네. 야, 이거 레벨.
오호호호!
뭐야 이거?
백 점. 어? 와플이다!
아!
추억의 그 와플.
십 점이다, 십 점이다. 나, 야, 나, 야, 나 앞에 볼게, 나 앞에 볼게. 스크 설명해.
오호호! 오호호!
나 스크 다 끄고 왔어.
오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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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하하. 자신만만하면 음, 큰코 다친다. 타이어 보스도 이거 삼십 보스에, 삼십 단계 보스에도 나오던데. 어. 탓! 와! 우와.
보청기가 아닙니다. 난청케어의 새로운 솔루션, 올리브 스마트 이어. 십육 채널 컴프레션의 압도적인 보청 퍼포먼스. 특허받은 사운드 알고리즘이 소리를 부드럽게 증폭합니다. Olive.
아! 아, 유튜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엄청 빠르게 간다. 와. 유튜브 볼 때도 이렇게 빨리 가던데, 뭐 도, 도티잠대 티비 볼 때도 이렇게 빨리 가던데. 지금도 도티잠대 티비 보죠. 하긴 제가 팬이었거든요. 와! 제발 구독이 올랐으면 좋겠네요. 너무 받고 싶어서. 어떤 애는 유튜브를 한 지 오 년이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 정말 했는데, 그래 나 다이아 버튼 얻었어. 나 육천만이야. 어 진짜? 한번 네 다이아 버튼 봐도 돼? 그럼 되지 했는데 아, 다이아보틀이 없다. 어디다가 숨겼는데? 몰라? 흠. 그래가지고 참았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래가지고 유튜브가 탁주라고 했거든요. 유튜브 탁주라 이름. 아, 아, 유튜브 탁주가 아니구나. 어, 어쨌든 그 유튜브가 진짜 육천만 명이 넘나 그랬어요. 근데 봤더니 제 친구 목소리였는데 제 친구 목소리였는데 다이아보틀이 없었어요. 아, 와, 만우절도 아닌데 이래가지고 봤더니 더 자세히 봤더니 백만도 못 넘고 십만도 못 넘었습니다. 이거 뭔, 뭔 트롤이길래. 사실은 그게 자기, 자기가 다 꾸며낸 이야기래요. 아, 으이씨. 그래가지고
진짜 안심해. 야, 야, 우리가 킬 더 많이 하려면은 쟤한테 줘야 돼. 쟤한테 킬을 줘야 돼.
아!
뭔 말인지 알지?
아, 저 패턴 때문에 지금 엄청 짜증난데.
우리가 아, 뒤에 있네.
챗.
어, 우리 한 우리가 한 번 더 지면 우리가
각퇴! 각퇴!
온다.
차분하게 해야겠다.
진짜 저 스테이가 그냥 야, 스테이가
세컨 찬스.
얘가 스테이가 굉장히 가장 세 얘가.
이제 오 단, 오 단계 쪽에서 보스 나오잖아요. 오 단계씩. 오 단계에서 이제 레어하고 레전더리를 제외하시면 치즈 보스가 좀 어려울 건데, 치즈 보스는
아,
나중에 치즈 보스 나오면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하고 있어서 치즈 보스는 오 단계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다른 레벨에선 전혀 나올 수가 없어요.
뭔 말인지 알지 이거? 천천히.
뭐 애플파이하고 아이스크림하고 버블도 그래요. 근데 십 단계에서 나오는 그 버튼, 버튼인가? 단추인가? 어. 이거, 이거 중요해요. 이거, 이거. 이거 제가 실패했었거든요? 이거 깨야 해요. 깨야 합니다. 너무 어렵네요. 어, 선풍기 깨야 한대. 아, 아, 제발, 제발. 신님 도와주십시오. 우와! 예! 하우! 죽었다! <laughs> 아, 저거랑 총 세네 번 실패했는데. 오! 드디어 레전더리하고 레어 보스가 한 개 남았, 한 개씩 남았네요. 아, 기다려보죠. 이거 잠수부 이거 나왔었고 이것도 나왔었는데 이 보스는 영상에 나왔을 건데 안 되네. 에라이. 아, 잠깐, 선풍기 칼로 했네. 어쨌든 칼 얻은 걸로 해보자. 이게 타이밍이 생명이야. 이지. <laughs> 막판 갑니다. 막판. 그건처럼 롤링스카이 영상에서 사막 바로 죽은 거 말고, 아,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아, 그 오월 십삼일에 그 있대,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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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판 허무하게 끝났네요. 아, 클로징하고 가죠. 클로징. 자, 이번이 일 개월 동안 마지막 영상이라서 좀 아쉬울 건데 나중에 일 개월 뒤에 영상 제출될 거니까 많이 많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 그러면 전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이만 뿅.
생각.